야, 임마 어디가 임마?
애쉬가 있네. 뿔마 뿔마. 우후.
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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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켰어. 위도 왜 안 와?
어?
헐.
왜 또 2층 갔어? 3층으로 하니까 얘들아.
몰라.
도가 안 갔어 그래. 야!
아, 암살당했어.
힐러가 없는데 이거 되나?
형 다 짰다. 형 다 짰다. 안 왔다? 좋아, 먹었어.
헐. 예.
어이, 그거 봐, 되잖아 되잖아 되잖아.
되잖아 되잖아.
옥자랄 옥자랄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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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스피드 스피드. 한조 조심하시고 그냥. 야 들어왔어. 그냥 가 그냥 가.
아, 왜? 아, 뭐야.
어, 나 왜 죽어?
이쪽으로 가야지. 친구들아 뭐 하는 거야. 너라도 잡아야겠다 이 새끼야.
나이스, 좋았다. 아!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딜러 너 하나냐?
저기 다시 와요.
어.
위도우 저거 한쪽 안 걷어내? 뭐야? 위도우 씨, 저 망원경이었구나.
어 비슷해. 오 뭐야 이거.
야, 못 봤대.
형 같이 있자 그냥. 나 들켰어. 힐 줘. 응.
저기 나타났어요.
이런 미친.
왜 안 들어와?
뭐야 왜 안 와?
익숙해졌는데.
아이고 망이겠다 이거.
잘, 뭐야. 라인 어딨어.
움직이지 마세요.
뒤에 겐지. 겐지 개피.
나이스.
자.
영웅님, 일어나세요. 난 슈쟁의 의사.
어, 나 잔다. 형 자.
저기 다시 와요.
<laughs>
저기 나타났어요.
와, 나.
아, 올라왔는데.
먹었다. 나이스.
네. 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와, 여기 뭐야?
<laughs> 야, 뭐야.
어, 에임이 좋아. 아, 탱커만 계속 올렸다, 야.